English Bible Study, 영어 성경 공부 for Beginners 기초 네 번째 시간 우리 New International Readers Version으로 네, 시작을 하겠습니다. 다시. 자, 이제 그 예수님이 탄생을 했어요. 우리 탄생을 하고 난 다음에 사실 우리가 크리스마스가 되면은 가장 유명한 성경 구절은 그 목자들한테 천사가 와서 그 예수님 탄생을 알려주고 목자들을 경배하게 하는 그 장면이 가장 지금 유명한 우리의 성경 구절 장면인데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게 지금 천군 천사가 나타나서 이 목자들, 지금 여기 소도 있고 목자들한테 나타나는 장면인데 지금 목자들이 이 천사를 보고 굉장히 놀라는 장면이 나오는데 지금 천사를 한번 제가 띄워봤습니다. 이 천사들과 함께 이루어지는 목자들 간의 대화, 그 다음에 천사들에게 보여주는 첫 번째 그 기쁜 소식에서 우리가 복음, good news라는 그 처음 얘기가 여기서부터 나와요. 자, 여기서 볼게요. 누가복음 2장 8장입니다. Luke chapter 2 verse 8입니다. There were shepherds. Shepherds. 이 shepherd는 뭐 소나 양을 치는 그런 그 사람들을 갖다 shepherds라 그러죠. 양치기 목자들이죠. 목자들. Shepherd 그러면 양치기 목자인데 이것도 영영사전으로 보면은요. 이게 굉장히 쉬우니까 한 번씩 이렇게 같이 따라와 보세요. Someone, 어떤 누군가다 이거예요. 어떤 사람이냐? Whose 그러니까 뒤에서 관계대명사를 받는데 이 사람의 어떤 어떤 것을 뭐냐니까 소유격으로 받는 거잖아요. 이거예요. Whose job, 그 사람의 일이 is to take care of 뭐야? 이게 예를 들어서 양을 좀 animal 이런 걸 돌본다든가 할 때 쓰는 말이 이 목자, 양치기라는 거죠. 어? Someone whose job is to take care of 뭐 animals, 뭐 예를 들어서 뭐 sheep, 그 다음에 뭐 cow, 뭐 이런 걸로 말할 때 저기 목자나 양치기를 shepherd라 그럽니다. 자, there were shepherds. 우리가 아까 썼던 구문 중에서 있다 없다니까 목자들이 있었습니다. 라고 나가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게 미국 영어식 표현입니다. 어떤 목자냐? 뒤에서 봤죠? Living out. 밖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 어디에서? In the field. 이 바깥의 들판에서. 어디에서? Nearby. 예수님 태어난 그 근접한 곳. 이렇게 된 거예요. There were shepherds living out in the field nearby. 그 지역에 목자들이 밤에 들에서 지내며, 그렇죠. 양떼를 돌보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it was night, 밤이었어요. 그죠? 언제나 그 밤이고 날씨 할 때는 언제나 그 가주어 it을 받습니다. It was night and they were taking care of their sheep. 그렇죠. 목자들이 하는 거는 take care of 자기네들의 cattle이나 자기네들의 그 어떤 animal이니까 나왔네요. They were 비동사로 받고 과거 됐습니다. They were. 그러니까 비동사 받았으니까 take care of라는 구문이 비동사를 받은 다음에 들어가려면 ing를 이렇게 붙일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taking care of. They were taking care of. 뭐를 돌보고 있었다? Their sheep. 그들의 양떼들. Sheep은 떼도 좋지만 하나도 되고 많은 것도 되고 다 됩니다. 그들의 양떼를 돌보면서 밤에 들판 예수님 가까이 태어난 곳에서 지내고 있었던 누구냐, 목자들이 있었습니다. 우리식으로 하면 다 거꾸로 하지만 영어는 중요한 것부터 앞에서 친다는 거예요. 9절 가장 중요한 순간이 가장 여기서 9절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천사가 나타났다는 거 아니에요. An angel, 그렇죠. Angel of the Lord, 하나님의 천사가 appeared, 나타나다, 과거니까 누구한테? To them, to them 이렇게 돼. An angel of the Lord appeared to them. 그들에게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자, 주님의 한 천사가 그들에게 나타나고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났을 경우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같이 비춰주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and the glory of the Lord shone around them이에요. 그래서 glory of the Lord, 하나님의 영광, 주님의 영광이 around them, 그들 주위로 shone, 비치다입니다. shine 동사의 과거죠. 그렇죠. shine 동사의 과거예요. 지금 아까 지금 말씀드린 대로 the glory of the Lord는요. The glory of the Lord는 헬라 말로 그 그리스어로 δόξα κυρίου라고 그럽니다. δόξα κύριου, κύριος 그러면 주님이고 δόξα 그러면 이게 빛과 영광이라는 뜻이래요. 그러니까 주의 빛, 주의 영광인데 그거는 주님께서 나타나실 때 언제나 있잖아요. 그러니까 임재하실 때, 그렇죠. 주의 빛, 주의 임재, 주의 영광이라는 뜻이에요. 이 히브리 말로 예전에 구약 성경에서는 주님의 영광이, 주님의 임재가 일어날 때 쓰는 말이 쉐키나입니다. 성전에 주님의 영광이 임했을 때 쉐키나가 빛을 발하면서 있는 그런 개념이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서 이런 거는 이제 나올 때마다 이렇게 정리를 해 놓으세요. 이게 지금 Reader's Version은 단어가 쉽기 때문에 아주 쉬운 단어 위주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그 격변화가 일어나는 거, 과거와 과거분사에서 격변화 이런 거 꼭 챙겨 두십시오. Shine, 과거는 shone, 과거분사도 shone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shone around, 하나님의 빛이, 임재가 영광이 그들 주위에 이렇게 비쳤죠. 이럴 때 사람들의 그 반응은 언제나 두려움에 가득 찬 겁니다. 그래서 terrify 동사가 돼갖고 이 사람들의 수동태가 돼서 이들이 terrify 당한 개념이에요. 그죠? They were terrified. 그들은 몹시 두려워하다. Terrify 동사. 몹시 두렵게 하다니까요. 이게 수동태가 되니까 내가 두렵게 받는 거죠. 그렇죠? To make someone extremely afraid. 누군가를 매우 두렵게 하는 건데 이들이 지금 두려워함을 당한 거니까 수동태로 받아갖고 they were terrified. 이렇게 되는 거죠. 개념이.
자, 다 지워버리고 그 다음에 중요한 개념은 이제 angel이 이들에게 한 이야기입니다. 10절. But the angel said to them, angel, 천사가 목자들, them, shepherd한테 said to 얘기를 한 거죠. The angel said to them 말하기를 그 천사가 사람한테 나타날 때 제일 많이 하는 말이 뭐라 그랬죠? 두려워하지 말라. Do not be afraid. 그렇죠. 또 나오네요. Do not be afraid. 두려워하지 말라. 천사가 그들에게 말했다. 두려워하지 말라. 그 다음에 I bring you good news. 이게 복음서에서 나오는 복음이라는 첫 번째 말입니다. I bring you. 가지고 오다. Bring you. 너희들에게 가지고 오다. 뭐를? Good news를. 그렇죠. 이렇게 된 거죠. 나는 온 백성의 기쁨이 될 소식을 너희들에게 전해준다. 이게. I bring you. 일단 좋은 소식, 복음을 갖다 준다. 근데 그 복음은 it will bring great joy. 큰 기쁨을 가져다 줄 그런 good news다 이거죠. 누구에게? For all the people. 전 세상 사람 모두에게 큰 기쁨을 가져다 줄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둘로 나눴는데요. 둘 문장으로 나왔으니까 I bring you good news 한 문장, It will bring great joy for all the people 둘로 나눴는데 한 문장으로 일어나면 the good news 다음에 요거 해갖고 뭐 that이나 그렇죠. which 이렇게 받으면 되는 거죠. 예. 11절 Today 오늘날 in the town of David 다윗의 고장에서 그 유명한 귀절이 나오죠. 구주가 태어났노라. A savior 구세주가 has been born 이게 현재 완료죠. 그렇죠? Has born이 아니라 has been born. Savior가 주어니까 이분은 수동태로 태어남을 당한 개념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분은 태어났도다. 근데 이미 태어났죠. 완료형이란 말이야. 지금 이 시간에는 예수님, 아기 예수는 태어난 상태예요. 완료형으로 봐도 has been born. 이미 태어났노라. 누구에게? 니들을 위해서 to you 이렇게 돼요. 너희에게 구주가 나셨으니 그는 곧 그리스도 주님이시다 하면서 설명하는 게 He is the Messiah. 그분은 누구예요? 메시아고 the Lord 동격이죠. 그분은 주님이시다. 그분은 그리스도 주님이시다. Messiah라는 말을 헬라 그리스 말로 바꾸면 이게 Christ라는 개념이에요. 똑같은 말이에요. 기름 부은 자. 그분은 구원자이신 메시아이신 그리스도이신 주님이시다. 자, 근데 그들을 너네들이 here is how you will know I'm telling you the truth. 자, 내가 말하는 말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니들이 알아봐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바로 여기에 이런 방법이 있다. Here is how. 그렇죠. Here is how. How. How 다음에가 나왔으니까 전체적으로 주어 동사가 절이 다시 한번 나온다는 소리잖아요. How you will know예요. 주어 동사. How you know죠. 앞으로 알 거니까 will 들어가고 how you will know.
네가 알 수 있는 방법이야. 뭐? I am telling you. 내가 너한테 말하는 게 the truth. 진실인지. 그러니까 결국 이거면 내가 너네들한테 말하는 게 진실인지 아닌지 알 수 있는 방법은 여기 있다. Here is how you will know I am telling you the truth. 이런 건 아주 굉장히 간단한 구문들이니까요. 이 많이 익혀주셨다가 써먹으면 참 좋은 구문들이에요. 자, 내가 구주가 났다는 거를 갖다가 너네한테 얘기했는데 그분이 어떤 분인지 어떻게 알겠느냐. You will find the baby. 가면은 어딜 가면은 you will find the baby. 어떠한 아기를 찾게 될 것이다. 어떤 아기? 그렇죠. 여기서 어떤 아기니까 여기 PP형으로 해가지고 여기 꾸미는 거예요. Wrapped in strip of cloth. 그렇지. 아까 우리가 포대기에 쌌다 그랬잖아요. 포대기에 싸여진 아이. 그리고 그 아이는 and 다 baby에 걸리는 거예요. Lying in a manger. 그렇죠. 구유에 놓여진 아기를 찾게 될 텐데 그 아기를 찾게 되면 그가 내가 말한 구세주란 걸 알게 될 것이다. 이 말이죠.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여기 한 갓난아이, 너희는 한 갓난아이가 포대기에 싸여서 구유에 놓여 있는 것을 볼 터인데 이것이 너희에게 주는 뭐래요? 표징이다 이거예요. 지금 아까 this here is how you will know I'm telling you the truth라는 말이 결국 이건 사인이라는 소리로 말하는 거예요. 내가 말한 것이 맞다는 사인, 표징이라는 것이 뭐냐면은 가서 보면은 구유에 강보에 누워 있는 아이가 보면은 그게 내가 말한 그분이라는 걸 알게 될 것이다. 그래서 갑니다. 가는데 갑자기 suddenly, 갑자기 suddenly a large group of angels. 여기 보니까 large group. 이 한 천사 주변에 아주 큰 규모의, 그쵸, large group, 아주 큰 집단의 angel 천사들이. 근데 그 angel은 어디서 왔어요? From heaven, 하늘에서 온 천사들의 큰 무리가 also appeared, 그렇죠. 또한 also appeared, 나타난 거야. 이게 이제 천군 천사의 떼들이 지금 이 천사 주위로 나타난 거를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식으로 이제 표현하면은 아, 천군 천사들이 와가지고 they were praising God. They said praising God. 아, 우리 기독교에서 영어에서 제일 많이 쓰는 표현 중에 하나가 praise the Lord예요. Praise God, pray the Lord 이거죠. 하나님을 찬양하다. 주님께 찬송드리다. 그들이 와서 주님께 찬송을 드리며 하나님께 찬송하면서 they said 하는 말이, 그러면서 나오는 말이 그 유명한 갑자기 천사가 더불어 하늘 군대가 나타나서 찬양해 말하기 뭐라 했냐면, 그쵸. 더 높은 곳에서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주님이 좋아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로다라는 말인데 이게 may로 시작하는 그러한, 그렇죠. 소원구로 얘기 좀 얘기합니다. May glory Glory be given to God in the highest heaven. 저 높은 하늘에는 하나님께 주어지는 영광이 될지어다. 이렇게 되는 표현입니다. 그죠? Glory가 주어니까 이제 수동태로 받은 거야. 누구한테 주어지는 거냐면 하나님께 주어지는 glory. 하나님께 주어지는 영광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지금 표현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기가 태어남으로 해서 하나님 아버지, 저 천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한테는 영광이 될지어다. 그리고 땅에는 on earth 저 뒤에 나오네. And may 같다니까 또 뭐요? Peace가 될지어다. 평화가 될지어다. May peace be given. 평화가 주어질지어다. 누구에게? To those. 이런 사람들에게. 자, 어떤 사람들이냐면 who로 받아야 되는 그런 시점인데, 뭐 that으로 받아도 되고, 그냥 지금 생략한 거예요. To those he is pleased with. With로 받으니까 여기 whom이 와야겠네요. 원래 이렇게 되면 with 다음에 목적격이니까. 근데 그걸 지금 생략한 거예요. 여기서 he는 주님이죠. 주님이 그들을 통해서 기뻐하시게 될 그 사람들. 그러니까 뭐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사람들. 똑같은 말이죠. 이게 개념은 하나님께서는요, 자기가에게 영광을 돌리실 사람들은 이미 정해놓으신 개념이에요, 이게. 그래서 그분에게 기쁨이 될 사람들을 정해놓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을 보내서 그들의 죄를 전부 다 사해 주시고 그들로 인하여 영광 받는 그것을 지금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보내신 거예요. 그럼 땅에서는, on earth, 땅에서는 주님께서 그들로 인해서 기뻐할 그들에게 평화가 주어질지어다. 하늘에는 영광이, 땅에는 구원받을 사람들에게 평화가 라는 구문이 되는 것입니다.